네, 강프로입니다. 자, 에코프로 BM이 3.8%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금요일날 강세를 보이면서 마감이 됐고요. 지난 금요일날 호재가 터졌죠. 그게 삼성 SDI에서 나온 그 내용이죠. 삼성 SDI발 뭐가 나옵니까? 44조짜리 수주 계약입니다. 자, 근데 요 내용을 연 단위로 환산을 하잖아요. 1년에 거의 한 8조에서 9조 원 정도의 매출처가 확보가 된 거예요. 근데 납품처가 삼성 SDI죠. 삼성 SDI에 기본적으로 납품을 해왔었던 내용, 그게 4조 원 정도가 됩니다. 연간이고요. 자, 그러면 에코프로 BM은 삼성 SDI발 44조 계약으로 인해서 4조 플러스 한 4조에서 5조 정도가 추가로 확보가 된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보자고요. 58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는 삼성 SDI발 이 계약 자체가 4조 원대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요 내용은요. 그쵸? 58만 원보다 아래에 있지만 기준이 바뀌었다. 그게 8조에서 9조 정도로 곱하기 2 정도 잡아야 되는 게 맞죠. 그러면 이런 부분을 가지고 미래 가치를 반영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평가를 대야 되는 게 맞습니까? 최소 1.5배입니다. 기준치가 되는 건 요 가격이 되겠죠. 왜? 58만 원이 우리가 보는 팩트잖아요. 시장의 평가 가격. 자, 주가를 보면서 차트를 보고 가격대를 분석하는 이유는요. 단순히 차트의 패턴을 분석하는 게 아닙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기관들도 이걸 이해를 잘 못하던데 58만 원, 야 이게 말이 돼? 야 지금 실적 봐. 이렇게 보잖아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그냥 시장이 내린 판단입니다. 단기적으로 비싸. 맞아요. 비쌉니다. 왜? 아니 58만 원이었을 때 시가총액이 44조 4,996억. 그쵸? 한 45조 정도 되는 시가총액입니다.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에코프로 BM의 실적을 보잖아요. 22년도의 실적을 보잖아요. 3,800억밖에 안 됩니다. 그럼 PER 기준에서 100배가 넘죠. 그쵸? 여기서 비용을 차감하고 나온 EBITDA를 보더라도 그쵸? 뭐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이런 단순한 이 과거에 있었던 지표로만 판단을 했을 때는 당연히 고평가 구간에 있을 수밖에 없죠. 이걸 가지고 내가 평가 자체가 비싸다, 기관에서 막 매도 리포트가 쏟아져 나온다, 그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가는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고요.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그 시작점이 뭐가 있다는 거예요. 신고가 구간을 지나치면서 시세가 이렇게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세가 발생하는 구간에서 우리는 한 가지 내용만 체크를 해서 보면 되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고요. 그리고 가격이 반영하는 과정에서 시세의 속도가 빨라지고, 그리고 시세의 속도가 빨라지면서 가격을 딱 만들어내면 실적이 증가하는 상황을 우리는 지켜보면 됩니다. 근데 그런 구간에서 조정 구간이 따라온다. 근데 그 조정까지도 다 끝났다. 왜? 정배열 구간으로 이제 들어왔기 때문이고요.
이런 구간을 만든 게 44조짜리 수주 계약입니다. 자, 여기서 이해를 잘 못하잖아요. 야, 지금 비싸. 고가에서 물량 나와. 아직까지 공매도 나온다. 이러고 있거든요. 그걸 지금 기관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잘못하면 솔직히 공매도를 막 이렇게 막 하는 그 공매도 세력들 중에서 뭐 신한투자증권은 혹시 뭐 그럴 일은 좀 희박하긴 하겠지만 파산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걸 제가 물론 신한투자증권은 파산할 일이 거의 없긴 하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공매도 쪽에 대한 담보를 만약에 조금이라도 풀어주면 잘못했을 때는 이거 하락해서 주가가 빠지는 것보다 상승해서 이 손실을 입는 거는 무한대 손실을 입기 때문에 중간에 나오는 반대 매매를 막기 위해서 이걸 살짝 풀어주잖아요. 그럼 신한투자증권이 온팡 쓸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각 지금 그 무차입 공매도를 이끌어가고 있는, 그쵸? 이 증권사들, 이 브로커들이 온팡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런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보면 올라가는 게 진짜 지옥 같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이야기를 드렸었던 게 뭐예요? 이 고가에서, 그쵸? 두 가지다. 공매도 세력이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건 손절을 해서 숏 커버링을 하거나, 그리고 여기서 가격대를 한 번 더 막거나. 근데 한 번 더 막아서, 그쵸? 기관이 매도를 해주면 우리한테 최적의 매수 구간을 줄 겁니다. 요렇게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그리고 주말까지 무조건 가격 그 이번 주에 준비를 해놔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게 그것 때문인데 다시 좋은 상태로 들어왔습니다. 조정을 받고 다시 지지받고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리고 더 이상 떨어질 수 있죠. 떨어질 수 있는데 떨어지더라도 62평을 이탈하기가 이제 쉽지 않고 22평이 계속해서 올라오는 상황에서 22평을 딛고 주가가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상황이 나올 겁니다. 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매수 대기하고 있는 자금들이 어디서 모여집니까? 요거예요, 요거. 공매도량, 그쵸? 누적 공매도량 줄지 않고 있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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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요. 근데 신규 공매도는 없다는 게 여기 나오고 있죠. 그쵸? 누적 공매도량이 750만 주 계속해서 줄지 않고 있죠. 11월 6일 기점에서 자 보세요. 이때까지는 신규 공매도가 계속 발생을 했습니다. 계속 발생 16%, 15%, 23%, 27%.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매매 비중이잖아요. 에코프로 BM의 평균적인 거래 대금은요, 5천억에서 1조 사이입니다. 그렇죠? 거래가 좀 터졌다 하면은 1조가 넘고요. 그리고 평균적으로 봤을 때 거래가 여기 안 터진 날에도 2천억에서 3천억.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보면 5천억 이상 정도의 거래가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서 평균적으로 20%라고 잡아볼게요. 20%로 딱 잡으면 하루에 1,000억 정도가 공매도 물량으로 쏟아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게 만약에 잘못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공매도의 제왕으로 불리는 짐차노스. 그쵸? 테슬라 공매도를 10년 동안 치다가 결국에는 망했습니다. 그쵸? 망했어요. 공매도의 전설로 불리우던 요 사람이, 짐차노스, 요 사람이 2008년도에 헤지펀드 자산이 10조 원까지 늘어났었습니다. 근데 지금 남아있는 그 헤지펀드 자산은 2,600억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그래서 헤지펀드는 해산을 했죠. 2,600억이 이 사람 개인 자산이 아니라 이 사람은 일단 깡통을 찼고요. 깡통을 차면서 자기가 시인을 했습니다. 아, 내가 잘못 읽었다. 예전에 이 시황관을 가지고 이 지금의 이 성장하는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내가 잘못 읽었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 인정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보세요. 차노스도 거의 우연하게 이 업계에 들어왔다. 82년 길포드 증권에서 애널리스트로 일하면서 볼드윈 유나이티드를 분석하던 중이었다. 그렇죠? 미국의 기업이고, 그리고 그는 이 회사의 회계가 엉터리였음을 깨달았고 이를 즉시 공개하였습니다. 이런 부분이 왜 과거에는 먹혔냐면, 과거에는 정보가 제한되어 있는 상황이었, 지금은 정보가 다 오픈이 되죠. 유튜브, 인터넷을 통해서 누구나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증권사에서도 리포트를 계속해서 그게 맞다 틀리다를 따지기 전에 판단하는 근거에 대한 내용은 그건 팩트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비엠 44조 수주에 대한 예상 주가가 아니라 예상하는 이 매출 규모, 그리고 연간 나올 수 있는 이 증가폭, 그리고 생산량이 증가되는 이 부분, 이 부분에 비해서 보면요, 그건 다 팩트잖아요. 그걸 가지고 지금 주가를 우리가 판단하는 겁니다. 우리가. 근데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거예요. 이 가격이 반영하는 이 구조를 알아야 우리가 한 가지 내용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다. 그게 신고가 매매다. 신고가 매매. 그렇죠? 신고가 매매의 첫 번째 단계는 뭐예요? 당연히 정배열 구간으로 바뀌는 요 내용입니다. 요 부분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요런 내용을 제가 여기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온 겁니다. 지금 에코프로 BM을 어떻게 잡는지에 따라서, 그렇죠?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강프로 무료 소통방에는 이번 주에 에코프로 BM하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하고 금요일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한 7% 정도 시간외에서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즉 2주 안에 수익을 전환시켜야 돼요. 그래야 아무리 좋은 종목을 갖고 있어도 내가 고가에 사면 힘들어요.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58만 원, 이거 시장의 판단 맞다. 근데 단기적으로 비싼 것도 맞아요. 그래서 너무 큰 이격이 벌어져 있었을 때 너무 이 부푼 꿈을 가지고, 그리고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내가 들어가는 이 베팅 금액 자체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잘못 이해하잖아요. 진짜 고생합니다. 그러면 쭉 밀렸을 때 내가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다가 계속 보면 내 심리가 무너지고요. 올라갈 때 내가 털릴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단기 보유 전략이 정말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그렇죠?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이 무료로 진행하지만, 무료로 진행하는 이유는 공매도를 같이 잡자는 의미가 있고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보낼 곳이 필요하니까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3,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에코프로 BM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강조드리지만요. 주식시장에서 가격만큼 중요한 건 없고요. 가격이 파악이 되고 난 이후에, 즉 신고가 매매를 진행을 하고 난 이후에 앞으로 터지는 호재거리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되고, 그 내용을 제가 여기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서 이 신고가 구조를 이해할 수 있는 소통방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제가 이 얘기를 드리냐면 신고가를 이해하지 못하면요, 수익 모델 자체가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신고가 매매만을 진행하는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일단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계속해서 종목이 나갑니다. 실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쵸? 자, 기간 보면 12월 7일 오늘도 5%대 하락, 에코프로 BM보다 더 하락폭이 크다. 단기 차익이 나오고 있다. 양극재 기업은 44조 수주로 기준이 변경되었다. 그쵸? 차익 매물이 나온 이후에 매수, 그쵸? 바로 매수. 차익 매물이 나왔으니까 매수하자는 소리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12월 8일, 그쵸? 제가 다시 신고가 종목을 따로 공략을 합니다. 한 군데 몰빵할 수는 없으니까. 그쵸? 제가 계속해서 단기 매매를 진행할 수 있게 어떤 종목을 진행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이것도 똑같아요. 자, 보세요. 왜 이 종목을 매수를 했겠습니까? 칩스앤미디어, 솔브레인 홀딩스, 카페24. 카페24는 금요일날 19%까지 상승세가 나왔고요. 밀리더라도, 그쵸? 뭐 내용 한번 볼게요. 카페24 내용 보면, 그쵸? 9%대. 자, 시가 대비해서 몇 프로입니까? 대략 6에서 7% 정도. 그쵸? 솔브레인 홀딩스 수익, 칩스앤미디어 수익, 카페24 수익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다. 카페24는 구글에서 투자 확정이 나왔죠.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겠다고. 한번 빗대어서 생각해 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삼성전자가 투자해서 어떻게 됐나요? 10배 가까이 올랐죠. 그쵸? 3만원대 주가가 거의 한 30만원 가까이 올라갔으니까 25, 26만원까지 올라갔으니까 7배, 8배 상승이 나왔다. 카페24는 구글에서 투자를 했다. 그쵸? 삼성전자가 투자한 내용도 첫 번째는 600억이었는데 규모 자체가 카페24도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초기 투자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죠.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쵸? 그런 부분에서 왜 신고가가 먼저 나왔을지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칩스앤미디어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자, 칩스앤미디어 같은 경우에도 8%대 상승 마감이 됐는데 당연히 어때요? 신고가에 있다. 그리고 나서 왜 매수를 했는지, on-device AI 시대 본격화, 스마트폰 미소, 반도체 활짝, 그쵸? 이런 기사를 제가 계속해서 붙여드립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구글 제미나이 울트라 하고 오픈 AI, GPT-4, 그쵸? 소프트웨어의 발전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때마다 하드웨어에 대한 수요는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칩스앤미디어를 공략을 한 겁니다. 이걸 첫 번째 공략한 건 여기 6월 달부터 진행이 된 거고, 자, 그리고 텔레그램의 장점은 제가 과거에 매매를 했었던 내용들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오면, 그쵸? 지금 들어오더라도 과거에 있었던 내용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톡이 아니라 텔레그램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 어차피 무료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뭘 해야 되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분명히 이해를 시키기 위한, 그쵸? 그런 도구로 활용하고 있으니까 내가 진짜 이 매매하는 과정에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신고가 매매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물론 무료로 진행하고 대신에 딱 1000분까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87분, 500분 정도가 있는데 딱 1000분까지만 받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참여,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가격만큼 중요한 게 없고요. 그리고 그 가격을 알기 위해서는 에코프로 BM에 대해서, 그쵸? 에코프로 BM을 볼 때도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 거다. 그런 과정에서 undershooting 구간도 나온다. 물론 상승할 때는 overshooting의 구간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높게만 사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수익 전환 시점이 있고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신고가 매매를 해야 된다. 근데 그 신고가의 첫 번째 단계는 정배열부터 진행이 된다. 그래서 에코프로 BM은 지금 정배열로 들어왔고 상대적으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BM에 비해서 더 쌉니다. 단순히 절대적인 가격대가 싸다는 게 아니라 에코프로 BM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요 내용인데, 자, 보세요. 요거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에코프로 BM에서 양극재를 만들기 위해서는 배터리 원가의 높은 비중, 원재료 비중이 70에서 80%다. 근데 원재료를 가지고 전구체를 만드는 겁니다. 그쵸? 이 전구체를 토대로 양극재를 만들죠. 그쵸? 요 내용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 원가 구조, 즉 셀업체에서 들어가는 70에서 80%가 전구체, 그리고 양극재, 물론 양극재와 전구체는 하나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다. 이걸 진짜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내용을 좀 준비를 해왔는데, 자, 보세요. 생산 능력이 증가되는 부분으로 인해서 매출액이 늘어가고, 그리고 당연히 지금은 이 EBITDA라는 건 뭐냐면 PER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보강을 한 거예요. 비용 처리를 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59.6배니까 비싸잖아요. 이건 비쌀 수밖에 없다 그랬죠. 왜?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근데 매출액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추고 있고 이미 확보되어 있는 물량만으로도 충분히 이익을 창출할 수 있고요. 그리고 생산 능력에 대한 부분은 계속해서 증가를 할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유상증자를 고려하는, 그렇죠, 그런 내용도 조금씩 보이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삼성 SDI 측에서 들어온 그 44조짜리 그 수주 계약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연간 한 15만에서 16만 톤 정도예요. 이 생산해야 되는 양이 여기 삼성 SDI 측으로만 들어간 게. 근데 이 15에서 16만 톤 규모의 생산 능력이 이미 갖춰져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18년부터 5년간 상승한 폭이 3.9배라고 나와 있죠. 한 4배 정도 상승을 했으니까, 그리고 앞으로도 한 4배 정도가 27년까지는 생산량 증가가 예정되어 있고 그쪽까지는 자금 투입이 다 됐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증설을 위한 유상증자를 한다 그러면 절호의 기회가 오고요.
그때가 공매도들이 아주 활개치는 그럴 때가 될 텐데, 그런 부분을 잡기 위해서는 우리가 철저하게 이해를 하고 가야 되는 게 무조건 가격 전략에 대해서 알고 있고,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격이 너무 클 때만 매수하지 말자. 그리고 무한정 보유하는 거, 그건 좋은 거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은 무한정 보유하는 관점으로 매수를 해도 된다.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 정말 중요하니까, 그쵸? 정말 중요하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 있죠. 단기 보유 전략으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요 내용은 구독과 좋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채널은 커야 되잖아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디다 보내는지, 그쵸? 숫자 3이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뭐 하는 내용이나, 그쵸? 그 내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딱 1000분까지만 선착순으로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내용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내용을 하나 준비를 해왔는데 수익 모델하고 신고가 검색기입니다. 자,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이런 종목들은 여기 나와 있는 신고가 검색기에서 계속 진행이 되고, 앞서 말씀드렸었던 단기 보유 전략에 대한 좀 디테일한 내용은 이 수익 모델, 그쵸? 수익 모델 자료로 준비를 해놨는데, 신고가 검색기를 눌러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쵸? 신고가 검색기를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이건 역시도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신고가 검색에 참여한다는 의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신고가 검색기와 함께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관들이 자꾸 매도 리포트를 내면서 안 좋은 내용들을 자꾸 만들어내는데 절대 혼돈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상승 쪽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 매출은 확보가 되어 있다. 하지만 가격은 등락이 있습니다. 그 등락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할 구간을 정확하게 찾았을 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해를 하고 넘어가자. 자, 근데 제가 연말 연초에 대비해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그쵸? 주도주가 될 수 있는 2차전지 관련 종목, 그리고 반도체 관련 종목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1월 달에는 AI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2월 달부터는 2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3월 달이 되니까 AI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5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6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23년 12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40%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50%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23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AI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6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5월 25일 날, 그쵸? ISC를 49,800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100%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6월 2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26,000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ISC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25,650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62,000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100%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ISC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PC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PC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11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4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ISC도 그렇고요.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AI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AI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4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을 찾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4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5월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5월 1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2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100%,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14%, 코스닥 16.87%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57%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2주 동안의 수익률은 13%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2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5월 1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57%가 나온 거죠. 그 다음 5월 8일 날입니다. 5월 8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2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71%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9%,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10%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1파를 형성한 이후에 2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1파 형성하고 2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5월 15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JVM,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5월 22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3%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23%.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17%, 그리고 잉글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29일 상승 종목 비율이 88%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벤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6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